JRPG들이 드래곤 퀘스트와 파이널 판타지의 영향을 받은 것처럼 서양 RPG는 울티마와 위저드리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1990년대를 지나면서 이 두 장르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더욱 큰 발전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결과 다양한 명작 게임들이 탄생되며 이 두 장르를 구분하는 것이 거의 무의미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블리자드는 콘도르를 인수하고 게임사의 길이 남을 디아블로라는 게임을 만들어내게 되죠. 랜덤으로 생성되는 던전과 리얼타임으로 진행되는 액션, 그리고 으스스한 게임의 분위기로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세기가 지난 2000년, 블리자드는 역사의 길이 남을 명작을 또 한 번 선보이게 됩니다. 오늘 소개할 명작 게임은 디아블로2입니다. 디아블로2는 쿼터뷰형 액션 RPG의 정점이라고 불리는 게임으로 상업적으로 대단한 히트를 친 걸작입니다. 이 게임의 히트로 인해 hack and slash라는 장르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게 되기도 했죠. 한국에서만 300만 장 이상이 판매되었고 그 당시 PC방에서 디아블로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디아블로2 이후에 등장한 모든 종류의 핵 앤 슬래시 게임들은 모두 디아블로2의 영향을 받았죠. 패스 오브 엑자일이나 언디셈버, 토치라이트 시리즈 등이 디아블로의 영향을 받은 대표적인 핵 앤 슬래시 게임들입니다. 게임의 조작은 굉장히 간단하고 직관적이라 아주 쉽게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기본 조작은 마우스만으로 이동과 공격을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게임을 충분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 스킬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단축키를 일부 사용해야 하지만 이 방식을 이해하는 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죠. 만약 기본으로 세팅된 단축키가 불편하다면 key config를 활용해서 자신이 편한 세팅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스토리는 전작인 디아블로에서 이어지며 전작의 주인공인 아이단 왕자가 디아블로를 쓰러뜨린 이후의 내용입니다. 디아블로를 영원히 없애는 것은 불가능했고 아이단 왕자는 디아블로의 영혼석을 자신의 이마에 박게 되죠. 이것은 디아블로를 자신의 육체에 봉인하려는 의도였지만 이 행동이 또 다른 비극을 불러오게 됩니다. 강력한 악마의 영혼은 점차 그의 육체를 좀먹어갔고 끝내 아이단 왕자는 어둠의 방랑자가 되어 트리스트럼을 떠나게 되죠. 그리고 각자의 사연을 가진 모험자들이 이 어둠의 방랑자의 뒤를 쫓으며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지금이야 블리자드는 타락 스토리밖에 쓸 줄 모른다고 비판받기도 하지만 당시로서는 그리 흔한 설정은 아니었죠. 디아블로의 설정은 상당히 방대하고도 심오해서 상당히 많은 설정 덕후들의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디아블로2는 전작인 디아블로와는 상당히 많은 점들이 변했는데요. 우선 게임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스피디하게 변했고 플레이어 캐릭터가 달릴 수 있게 되었죠. 아군만이 아니라 적 캐릭터들도 더 빠른 몬스터가 등장하는 등 전반적인 게임의 템포가 빨라졌습니다. 전작에서 모든 캐릭터가 조건을 만족하면 누구나 마법을 사용할 수 있었지만 2에서는 직업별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이 정해져 있다는 것 역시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전작에서는 3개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었지만 이번 작에서는 5명, 확장팩에서는 7명 중에서 1명을 선택하게 됩니다. 레벨업을 할 때마다 힘과 민첩, 생명력, 에너지라는 스탯을 5만큼 선택해서 상승시킬 수 있으며 스킬을 상승시키기 위한 포인트도 하나씩 얻을 수 있죠. 각 클래스들은 3개의 카테고리로 나뉜 스킬을 보유하며 어떤 스킬을 향상시키느냐에 따라 캐릭터의 운용이 변하게 됩니다. 오리지널 시절에는 4개의 액트가 존재했고 마지막 보스인 디아블로를 격파하면 상위 난이도를 진행할 수 있었죠. 차례대로 악몽, 그리고 지옥 난이도를 진행하면서 캐릭터를 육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 확장팩인 파괴의 군주가 등장하면서 추가로 액트 5가 등장하며 최종 보스로 파괴의 군주인 바알이 등장했는데 확장팩의 등장으로 인해 수많은 아이템이 추가되고 다양한 캐릭터 육성의 길이 열렸습니다. 상위 세트 아이템이나 유니크 아이템, 그리고 룬 워드의 추가로 인해서 새로운 파밍을 향한 여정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호라드림의 함이라는 상자를 이용해서 특이한 조합을 진행할 수도 있는데 이 조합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장비를 강화하거나 소비 아이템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특정 아이템의 옵션을 변경하거나 희귀 옵션의 장비를 조합으로 만들어내는 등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이 상자의 제작 옵션으로만 만들 수 있는 특수 장비도 있기에 부차적인 목표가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파밍과 아이템 제작에 열을 올리다 보면 순식간에 현실 시간이 삭제되는 부작용도 생기게 되죠. 일반적으로 이러한 RPG 계열의 게임은 엔딩을 보면 더 이상 플레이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디아블로2는 그렇지 않습니다. 엄밀히 말해 라스트 보스인 디아블로나 바알을 쓰러뜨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부차적인 요소라고도 할 수 있죠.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재미 요소는 자신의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육성과 아이템 파밍에 있습니다. 보다 강한 장비를 파밍해서 더 강력한 캐릭터를 키워가는 것이 목표인 셈이죠. 아이템 파밍을 하는 과정은 길고 지루하게 느껴질 때도 많지만 그 결과로 좋은 아이템을 얻게 된다면 그동안 고생했던 과정을 모두 잊을 정도의 성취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디아블로2의 최대 특징은 배틀넷이라는 환경에서 다른 사람과 함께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게임을 구매하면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무한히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더불어 파티 플레이를 하면 아이템의 드랍량이 늘어나고 적에게서 얻는 경험치도 증가하기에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플레이하면 더욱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들에게는 다양한 보조 효과를 가진 스킬들도 있기에 캐릭터 간의 시너지를 맞추거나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는 형태의 파티를 구성하면 난이도 역시 내려가게 되죠. 이렇게 인기가 높은 게임인 만큼 당연히 상당히 많은 문제점도 함께 안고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점이라면 블리자드에서 관리하는 서버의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다는 점이죠. 한가한 시간대라면 큰 문제가 없지만 사람이 한꺼번에 몰리는 시간에는 게임을 제대로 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오죽하면 게임 생성 시에 발생하는 로딩에서 문이 열리지 않아서 문을 두들기는 짤이 만들어질 정도였으니까요. 이 서버 문제는 원판 게임 때는 물론이고 리마스터인 레저렉션에서도 크게 나아지진 않았습니다. PC방에서 자리에 앉았다가 배틀넷 접속이 되지 않아서 게임은 못하고 앉아만 있던 기억도 있을 정도죠. 그리고 캐릭터 간의 밸런스도 좋은 편이 아니라서 강캐와 약캐가 명확하게 나뉘는 편입니다. 대표적으로 무기 종류에 상관없이 광역으로 적을 해치울 수 있고 기동력이 좋은 원소술사는 top tier죠. 기동력이 낮은 데다 광역 스킬이 없거나 약한 드루이드는 대표적인 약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게임인 만큼 어느 정도 육성이 정형화되어 있는 데다 같은 캐릭터라도 주력 스킬에 따른 유불리도 명확합니다. 특정 스킬들은 최고 난이도인 헬 난이도에서 사냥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지경이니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겠죠. 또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버그 아이템이나 아이템 복사로 인해 게임의 거래 시스템이 상당히 망가졌다는 점입니다. 유니크 아이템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요르단 링이 다수 복사되어 돌아다닌 것은 애교 수준이고 밸런스를 붕괴시키는 수준의 버그 아이템이 배틀넷에 공공연하게 돌아다니기도 했죠. 현재는 리마스터 버전인 레저렉션이 주로 플레이되면서 이런 문제는 없어졌나 했지만 레저렉션 발매 초기에 또 한 번 복사 버그가 발견되어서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어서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디아블로2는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플레이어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끊임없는 파밍을 통해 캐릭터를 강화하고 육성시키는 재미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파밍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을 구하고 모인 아이템으로 또 다른 캐릭터를 키워가는 그런 육성의 재미 말입니다. 덕분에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아직도 이 게임을 즐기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명작 게임 리뷰, 디아블로2였습니다.